절대 안 써. 오케이. 맞다. Backstep 잡으라고! <laughs> 씨발! 와! 노린 거다 이거. 와, 뭐 OP도 안 맞아. 어이. 씨발! <laughs> 어이가 없네. 와! 꼼치 쓴다, 꼼치 쓴다. 안 되지. 어! 안녕하세요. 아우! 뒤로 때려. <laughs> 어떻게 막았어? 와, 이거 EHS라네. 공잡할 줄 알았는데. 어허, 또 꼼치 쓰려고. 안 되지. <laughs> 도망간다. 와, 봐봐. 절대로 날개를 키게 두진 않겠다. 잠시만요. 열심히 하세요. 안 돼. <laughs> 절대 키게 안 될 거야. 안 되지, 안 되지, 안 되지. 절대 날개는 안 돼. 하고 싶은 거 절대 안 하게 둘 거야. 공작. 법방 안 돼. 하고 싶은 법방 절대 안 시킬 거야. <laughs> 어? 어! 존나, 존나 싸! 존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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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! 아야야야야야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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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타임, 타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. 섹시 코만도. 아, 씨발, 총 쐈어야 되는데. 어! 빨리 줄걸. 좆됐는데? 야. 데미지 너무 세. 아니.
와! 어디서 이상한 것만 배워가지고, 이거? 자원 좀 채울게요. 아니, 니마! 아니, 아이씨! 아니, 좀 배려를 하면서 게임을 해! 나는 계속 님 그 기회를 주잖아요. 병리셋 하면서. 어? 배려심이 없어, 게임하는데. 어떻게든 죽이려고. 안 써, 이씨! 아이, 버스트를 진짜 좀 바로 좀 쓰지, 좀. 어? 어우, 그냥. 아, 왜 안 돼? 오, 와, 와, 왜 이거 시즌 몇 콤보야, 이거. <laughs> 오! 오, 이게. 아, 이게 그만해! 어우, 씨. 자, 어떻게 할까? 어떻게 할까? 어떻게 할까? 와! 아니, 미친 사람인가, 이거? 오! 쏜다! 와! 야, 잠깐만. 죽냐? 와! 와, 말도 안! 어? 오케이, 오케이. 안 써? 안 써? 와! 아니, 니마. 야, 자. 아, 좀 쓰라고! 좀 내가 배려를 하잖아, 지금! 로망까지 써서 기다려주잖아! 아니, 황로망 왜 안 쓰는데 도대체? 어? 아니, 내가 황로망, 아니, 육육청로망으로 들어가는데 거기서는 잡기를 누르는 게 맞아? 아니, 합이 안 맞아, 이 사람이랑. 어우, 제 씨발. 아니. 아! 진짜 안 맞을 것 같은데, 이거 너무 늦게 했는데. 드르르르. 아, 씨발. 살려주세요. 와! 하양 너무 뼈 아픕니다. 아.
오케이. 아, 씨발. 존나 아파. 아, 나 죽었다. 아, 이거 잡았어야 되는데. 아, 씨발. 아니, 씨발, 이거 맞는 거 맞아? 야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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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아무것도 없잖아요. 어우, 씨발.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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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 진짜 배려심 하나도 없네. 아니, 어떻게 사람이. 니마, 제발. 아, 씨발. 어? 아니, 씨발. 야, 홀리하고 점프할래 했는데 딱 거기서 EH 쓸 맞냐. 아, 씨발. 아, 씨발. 끝났어. <laughs> 아니, 안 끝났어. 아직 아니야. 아직 아니야. 오케이. 왔어, 왔어, 왔어. 아니, 뭐해. 우와! 이겼다.
심풀이 정도는
아니, 니마, 그건 좀 아니지 않나요? Yes. 카이씨에겐 말하지 말아주세요. 그건 부인하기 나름이죠.
내가 경호 중이래만. 휘는 내가 경호 중이래만.
<laughs> 야, 이것도 망가 소재 되는 거 아님?
사고 쳤구만.
희는 내가 혐오 중이네만. 흑, 흐, 으, 으, 사고 쳤구만. 비릿. 그냥 말이 안 돼. 골딕이 나오면 그냥 다 망가 소재. 이 새끼들 망가 소재로 쓰라고 자꾸 골딕이랑 엮는데 이거 다 의도된 거임. 아, 이거 아니, 이거 왜 쳐다봐요 도대체. 할 거 해. 와, 진짜. <laughs> 와! 오케이. 뭐냐? 어떻게 된 거냐? 와, 진짜 니마! 어우, 그냥. <laughs> 니마 눌렀죠? 눌렀죠? 그지? 눌렀지? 이거 눌렀잖아. 와, 비겁하다. 오, 오, 어디로 갈까? 하단! 중단! <laughs>